아니, 님들아, 아빠한테 카톡 왔는데 뭐라는지 아세요? 내 카톡이, 내 카톡 프사가 그 얼마 전에 감주 다녀온 거 있잖아요. 감주 다녀온 그 감주 사진 찍어놓고 클럽 가고 싶다고 내가 포, 그 카카오 프로필 메시지를 그렇게 해놨는데 아빠가 나보고 뭐라는지 알아? 클럽 가면 뭐 할 낀데 춤도 못 추면서 <laughs> 춤도 못 추면서 클럽 가면 뭐 할 낀데 이런. 아니, 춤 못 추면 클럽 가면 안 되냐? 아 <laughs> 어이가 없네 진짜. 아니 아니 이렇게 팩폭해도 되는 겁니까? 어이가 없네 진짜. 혹시 그래서 사람 구경할 거랬어. <laughs> 어이가 없네. 아니, 나 그래도 할 만큼 했어요. 일 인분은 한 것 같다. 사랑하게 됐어. 아야. 사랑하게 됐어. 사랑하게 됐어. 사랑하게 됐어. 사랑하게 됐어. 우. 라고 말하자마자 룰렛이 돌아가네. 설마 스커트는 아니겠지? 제가 오늘 텐션이 영 별로인 것 같아서. 픽 바꿀 거야? 픽 바꿀 거야? 픽 바꿀 거야? 픽 바꿀 거야? 안 바꿀 거지? 아니지? 나 아직 총 한 발밖에 못 쏴봤는데. 아싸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니, 이거 때리, 때린다는 뜻의 주먹은 아니었어요. 그냥, 어, 그냥, 에이, 저게 나와버리네. 에이, 이런 게 어딨나 해서 좀 억울해가지고 쓴 거였지. 막 때리려고 주먹 쓴 건 아니었어.
가요.
빨리 빨리 가가지고 대기해.
잠깐만. 가요.
돌고래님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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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대기는 뭐야?
오시나? 어, 오신다.
맞습니다.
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.
아, 맞다.
어서 오십시오.
이거 뭐야? <laughs> 이거 뭔데?
일 번 다리, 일 번 다리 작동합니다.
우와.
미치겠네.
아니 뭐, 뭐 어디 가요?
이게 뭐야? 에스컬레이터야?
잠깐 기다려봐. 이 번 다리 도와주러 감.
아! 어, 비상, 비상.
됐다.
이 번 다리 사라졌다.
안 돼!
이 번 다리 사라졌다.
떨어진다! <laughs> 떨어진다!
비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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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상.
아, 왔어, 왔어.
<laughs> 굴러 떨어지겠네, 이거.
비상, 비상.
아, 잠깐만, 들어 누워.
비상, 비상. 내 허리가 반대로 꺾였다.
난 아니에요.
들어 누워.
<laughs> 누가 계속 떨어져.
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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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.
왜 이렇게 무겁지?
<laughs> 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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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.
아니, 제가 무거운 게 아니라 님이 너무 가벼운 거예요.
혹시 현실 반영인가요, 이거?
아!
어... <laughs>
어쩔 수 없다. 스트리머 바꾸자.
아니, 무슨 소리야!
<laughs>
아, 어쩔 수 없다. 다음 생애를 기대하는 걸로.
어, 올라왔다.
저기 있다니까요.
여기, 여기 있는데.
저기 춤추고 계시다고.
자, 저쪽으로 가야 됩니다. 저쪽으로.
아, 이거 밟고 지나가면 돼요?
어, 나 밟고 가. 밟았죠?
오케이, 먼저 먼저.
아.
<laughs> 뭐 하는데?
<laughs>
아, 따.
아, 부실, 아,
살았네?
돌고래님, 나 머리 좀.
부실공, 부실공사.
나 머리 좀 잡아줘.
오! 대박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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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는데.
됐다.
오케이, 오케이. 나 머리 좀 잡아줘.
어떻게 왔지, 이거?
<laughs> 나 머리 좀.
야, 저, 저,
나 머리 좀.
안 돼!
나 머리 좀. 나 머리 좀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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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
이거 어떻게
빨리 가자.
저, 저 잡아요, 저 잡아요, 저 잡아요, 저 잡아요.
잡노?
쿰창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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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쿰창님.
빨리 빨리 올려.
아,
쿰창님, 잘 봐요.
나 머리 좀. 나 머리 좀 잡아줘. 머리 좀.
잘 봐요.
머리.
<laughs> 여기 다영님이 머리 잡고 있어갖고 지금 못 가는데요?
나 머리 좀 잡아줘. 나 머리.
아니, 머리 잡아라길래 이 머리인 줄 알고.
나, 나 머리 잡아줘. 머리 잡아줘.
열쇠가. 아, 비켜봐! 세밀하게 들어.
자,
어, 됐다, 됐다.
어, 어,
어?
됐노?
이걸?
됐나?
오.
아!
오, 어,
아, 나 할 수 있다니까!
오.
비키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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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키라!
우와.
난 살아서 간다!
아, 잠깐만.
비켜! 나, 이 미친! 아, 너라고! 미친놈들아, 너라고!
안녕하세요. <laughs> 스위트 거리에요.
우린 살 수 있다. 우린 다 같이 살 수 있다. 한 명만 손을 놓으면 된다.
<laughs> 우리 다 같이라면서요.
너구리 옷 입은 사람 손을 놓으면 살 수 있다.
<laughs> 다 같이라며.
한 명만 손을 놓으면 다 살 수 있다, 이거!
<laughs>
다 같이라며.
일단 손 놔! 오른손만 놔봐봐. 할 수 있다, 이거. 우리 할 수 있다.
저 잡았어요, 잡았어, 잡았어요, 잡았어요, 잡았어요. 놓으면 돼요, 놓으면 돼요, 놓으면 돼요.
그래, 그래.
몰라.
놓으면 돼, 놓으면 돼.
아이, 몰라.
오른손 놔봐봐. 오른손 놔보라고.
놀 게 없는데 몰라. 양손 가득한데.
오른손을 놓으면 살 수 있다니까. 놔봐봐.
올려줘. 내 밑에 애플님도 있어. 올려줘.
어, 근데 누가 벽 잡고 있는 것 같은데요?
파닥파닥 하는 거 뭐냐고. 됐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제 잡아 다시.
<laughs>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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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<laughs> 다시 잡아.
아, 이거 돌려야 충전되는 거 아닌가?
맞아요.
지나갑니다.
<laughs>
<laughs> 뭐 하는 거야 저것도. <laughs> 아, 빨리 돌려봐.
아까, 아까 어떻게 돌렸지?
게임은 끝내야 될 거 아니야. 아, 놓아봐요.
돌려야 돼.
<laughs>
조금 조금씩 돌리면 돼요.
아, 놔.
아니, 이거 내가 돌릴 수 있는데.
아, 그럼 돌려봐요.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잡고.
잡고.
어디 가요?
<laughs> 야, 끌어올려, 끌어올려.
어디 가요?
끌어, 끌어, 끌어.
어디 가요?
아, 다정님 놔봐요. 놔봐, 놔봐, 놔봐. 다정님 놔야지.
아, 나
아, 이러지 마, 이러지 마. 우리 같이
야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손, 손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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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절.
이거, 아,
끌어올려줘. 내 엉덩이 좀 잡아줘.
야, 잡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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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요, 잡았어요. 놔요, 손 놔, 손 놔, 손 놔, 손 놔, 손 놔, 손 놔, 손 놔.
네.
손 놔요, 손 놔요, 손 놔요.
손 놓으라고?
이런, 그런 야비한 인간들 같으니.
아, 나 손 노래서.
이 누구야? 손 넣은 거 누구야? 방금 손 넣은 거 누구야? 그만 좀 시켜. 그만 좀 뽑아.